세빛둥둥섬 그럼 어떻게 되고 있느냐.
네.
여기 회사가 주 플로섬이라는 원래 회사였는데 지금은 주 세빛섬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.
네.
여기 효성그룹이 최대 주주인데 육십이 점 이오 퍼센트 갖고 있고요. 지금 이게 서비, 이제 효성그룹이 운행을 하다 이렇게 자기네들이 운영을 하다가 이천사십 년대 서울시로 이걸 넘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효성그룹도 여기 투자를 안 해요. 어차피 좀 있으면 서울시로 넘겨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는 이, 지금은 이제 그나마 관광객이 조금 들어오는데 뭐 서울시 발표로는 이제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동안 쌓인 적자가 너무 많고 결손금이 천이백구십삼억입니다. 자본 잠식 상태고요.
네.
자본 총계가 마이너스 팔백칠십억이에요. 부채가 자산을 팔백칠십억 원 초과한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다 팔아도 안 되고요. 수십 년 동안 운영해서 수천억 원 흑자를 내야 그나마 또이또이가 되는 겁니다. 하지만 그럴 일은 없겠죠. 왜냐하면 효성그룹도 지금도 투자를 안 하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끊임없이 방문하고 싶은 곳이어야만 흑자 전환에 기대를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 뭐 지금과 동일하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.
네. 음. 음.
예, 뭐 시즌마다 꼭 세빛둥둥섬에 가야 할 페스티벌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렇지.
예.
그리고 거기 페스티벌 같은 거 하기엔 너무 장소 협소해요.
음. 그리고 가끔씩 이제 결혼식 하더라고요.
그리고 뭐 네, 결혼식 같은 거 정도 할 수 있는 정도고, 노들섬도 이번에 무슨 오페라 하우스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아마 이제 곧 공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도 제가 봤을 때 거대한 예산이 들어갑니다.
음. 네. 네.